안녕하세요. 오늘 제자교회에 오신 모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10월 마지막 주 제자교회 소식입니다. 교회에 처음 오신 새가족을 환영하는 순서가 강예배 직후에 있습니다. 새가족부의 안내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10월을 보내고 11월을 맞이하는 월상예배가 31일 월요일 저녁 11시에 있습니다. 월상예배 관계로 11월 1일 화요일 새벽 기도회는 없습니다. 유초등부 비전 심기가 이번 주 금요일부터 토요일까지 비전센터에서 있습니다. 비전 심기를 위한 차량은 중계동 불암초등학교 앞에서 오후 4시 30분, 교회에서는 4시 40분에 출발합니다. 각자의 달란트에 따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비전을 찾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험생과 자녀를 위한 학부모 기도회가 11월 17일까지 새벽 기도회로 진행합니다. 수험생과 자녀를 위한 기도 제목을 각 교구 담당 교역자 또는 중고등부 담당 교역자에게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11월 셋째 주일에 새생명 전도 축제를 합니다. 1인 2명 이상 작정 전도하여 영혼 구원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금일 주보에 삽입된 전도 대상자 카드를 작성하셔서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새생명 축제를 위한 릴레이 중보기도팀을 운영하고자 합니다. 신청은 교구장과 선교회장을 통해 해주시기 바랍니다. 릴레이 중보기도 기간은 11월 7일부터 11일 금요일까지이며 시간은 낮 1시부터 저녁 9시까지 릴레이로 중보기도를 할 예정입니다. 기도로 헌신하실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추수감사주일 강단을 장식할 과일과 야채 등을 11월 9일까지 교회로 가져와 주시기 바랍니다. 어린이 영어 예배를 신설하기 위해 교사를 모집합니다. 헌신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사무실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갈매동 한마음 걷기 축제에 참여하셔서 전도로 수고하신 모든 성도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1남성교회 원래회가 금일 3부 예배 후에 2층 사랑방에서 있으며 2교구 원래회가 금일 3부 예배 후에 2층 비전홀에서 있습니다. 많은 참석 바랍니다. 새생명 전도축제가 21일 더 남아 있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전도, 그 일에 사명감을 가지고 최선을 다하여 작정한 영혼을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는 제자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지금까지 제자교회 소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